The illusion of relative movement, 상대적인 움직임의 그러한 이 뭐 착각, 환영, 뭐 이런 환상이 works the other way too. 역시 또 다른 방법으로도 작용한다. 자, 보죠. You are in a train. 자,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있어요? 기차 안에 있습니다. Standing at a station next to another train. 자, 지금 이 standing의 의미상의 주어가 뭐죠? 라고 하면 안 되죠. you면 안 됩니다. 잘 보세요. 지금 이 standing의 의미상의 주어는 train이죠, train. 그러니까는 요 standing 앞에는 뭐가 빠져 있는 거야? 뭐 주격관계 대명사랑 be동사 which is 정도 빠져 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이제 which의 선행사가 당연히 train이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차 안에 있는데 그 기차가 지금 어떻게 있는 거예요? 역에 정차해 있는 겁니다. 역에 서 있어. 그죠? 근데 어디? Next to another train. 다른 기차 바로 옆에, 다른 기차 바로 옆에서 역에 서 있다는 얘기죠. 자, suddenly, 갑자기 you seem to start moving. 자, 갑자기 여러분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보인다. But, 그러나 then, 그리고 나서 you realize that, 여러분이 that 이하를 깨닫게 된다. You aren't actually moving at all. 여러분들은 실제로 전혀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죠? 자, 지금 요 1번 문장 앞에서 가장 우리가 놓치기 쉽고 또 그냥 쑥 하고 넘어가기 쉬운 게 조금 아까 봤던 요 부분입니다. Standing의 의미상의 주어가 뭐냐. 그러니까는 여러분이 역에 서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으면 지금 전체적인 맥락을 놓치게 되죠. 자, 계속해서 보죠. 1번 문장 볼까요? 자, it is the second train. It is the second train that is moving in the opposite direction. 자, 강조 구문이죠. 지금 the second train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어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죠? It is that 강조 구문. 자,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게 뭐다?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은 두 번째 기차다 라고 얘기하는 거네요. 여러분이 움직이고, 즉 여러분이 탄 기차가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라 아까 내 기차 옆에 있던 애, 옆에 있던 기차, 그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것도 반대 방향으로, in the opposite direction으로.
자, you think the other train has moved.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또 다른 기차가 the other train has moved. 움직였다. 또 다른 기차가 움직였다라고 생각한다. 자, only to discover that. Only to 부정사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랬죠? to 부정사의 결과적 용법입니다. 그죠? 자, 앞문장이 끝났죠? 그는 다른 기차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 that 이하를 발견하게 될 뿐이다. 이거죠. 자, 결국 뭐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It's your own train that is moving. 자, 움직이고 있는 거는 다른 기차가 아니라 이번엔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기차, 여러분이 지금 타고 있는 기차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요 that절 안에도 지금 강조 구문을 쓰고 있네요. Your own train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It is that 강조 구문이에요. 자, 어떤가요? 지금 1번 문장하고 2번 문장하고 이게 매끄럽게 이어지나요? 1번 문장에서 내 기차는 안 움직여, 옆에 있던 기차가 움직이는 거래요. 그죠? 1번 강조 구문에서 그렇게 돼 있잖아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는 second train이다. 내 게 아니다. 이 앞에서 1번 앞에서 내 기차는 전혀 움직이지 않는다. 그죠? 자, 근데 이제 2번에서 어떻게 돼 있어요? 움직이고 있는 거는 내 거라는 거죠. 아무런 지금 중간에 뭐 설명 없이 말이 지금 바뀌었잖아. 이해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2번에 뭐가 들어가야 돼? 예, 이런 relative movement가 지금 어떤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다른 쪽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죠? 뭐 이런, 그러니까는 뭐 꼭 그것뿐만이 아니라 반대로도 작용할 수 있고, 내가 움직이는 거고, 뭐 또 그 뭐야, 다른 쪽은 이제 가만히 있는, 그죠? 이런 식으로 서로 이제 상대성이 느껴지는 움직임이죠. 상대적인 움직임. 이 relative movement를 지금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죠? 우리가 기차역에서 전철 타면서 이제 이런 느낌을 자주 맞이하게 되는데, 그죠? 그런 부분을 이제 예로 들은 이 relative movement에 대한 이제 예였던 거죠. 자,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the other way라는 이 부분이 힌트가 되는 겁니다. 박스 문장에서. 여기가 이제 힌트가 되는 표현이었고, 예, 그 표현으로 지금 2번 문장에서 이제 내 기차가, 내가 타고 있는 기차가 움직이게 된 거죠. 갑자기.
자, 그래서 2번으로 답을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읽어가 보죠. It can be hard to tell the difference. 자, it can be hard to tell the difference between apparent movement and real movement. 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죠. 자, 그래서 between부터 보면은 apparent라고 얘기하는 거는 밑에 나와 있죠. 그렇지만 알고 있어야 돼요. 외견상 겉으로 보기에 분명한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apparent가. 겉으로 보기에 분명한 움직임과 실제 움직임 사이에 나타나는 차이를 구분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이 tell은 말한다기보다도 distinguish의 의미로 쓴 거네요. 그죠? 예, distinguish A from B, A와 B를 구분하다 그 distinguish 대신에 tell 쓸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구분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위에 나온 것처럼. 그죠? It's easy if your train starts with a jolt. 자, jolt는 이제 요 밑에 나와 있는데 덜컥하고 움직이는 거. 그죠? 그런 덜컥하고 하는 그런 움직임과 함께 기차가 출발을 한다면, of course, 물론, 이제 그렇다면 쉽다는 거죠. 그죠? 구분하기가. But, 그러나, not if your train moves very smoothly. 자, 그렇지만 여기 but 뒤에는 뭐가 생략이 됐겠어요? It's easy 그대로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죠? 자, 여기 it's easy가 but 뒤에 그대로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아, but 뒤에 그대로 가면 안 되겠군요. It's not easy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여기다 다시 써봅시다. 지금 여기 not 하고 나오는 부분은 지금 다시 이렇게 쓰면은 it's not easy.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지금 이 it's easy는 똑같으니까 다 생략하고 이 not만 살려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if your train moves very smoothly, 만약에 여러분의 기차가 매우 부드럽게 움직인다면 구분하기가 이제 쉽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when your train overtakes a slightly slower train. 자, 여러분의 기차가 overtake, 따라잡는 겁니다. 그죠? 뭐를 따라잡아요? 약간 더 느린, slightly, 그죠? 약간 더 느린 기차를 따라잡을 때 you can sometimes fool yourself into thinking your train is still and the other train is moving slowly backward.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럴 때는 약간 느린 기차를 여러분이 탄 기차가 따라잡을 때는 여러분들이 가끔 가다가 fool, 자, 무슨 뜻인가요?
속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타동사로 속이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가끔 속일 수 있다. 즉 여러분이 이제 속아 넘어가는 거죠. 자신이. 자, 속아 넘어가서 어떻게 into 이하가 결과가 됩니다. 그죠? 속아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차가 still 정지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still 형용사로 썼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the other train, 다른 기차가 is moving, 천천히 움직이고 있는데 그것도 어디로? 뒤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천천히. 이렇게 지금 생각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제 요것도 지금 또 다른 relative movement의 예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지문은 전체적으로 이 relative movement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이제 기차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첫 번째 요 예에서 그 문장삽입 문제가 나왔던 겁니다. 그죠? 뭐 특별하게 어려운 단어나 표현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별 생각 없이 쑥쑥쑥 읽고 넘어가면 뭔가 이제 흐름이 뭔가 되게 바뀌는 그런 부분이, 흐름이 끊기는 부분을 찾기가 좀 애매하죠. 그죠? 자, 그래서 역시 최고 오답률이었던 2019년에 최고 오답률로 기록이 됐던 문제네요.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 다음 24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24번 지문 역시 최고 오답률이네요. 자, 2019년도 뭐 9월 문제인데 2학년 2학기 문제인 거죠. 자, 박스 문장 먼저 보죠. 자, 박스 문장에 근데 또 고맙게도 however와 같은 이런 연결어가 있습니다. 힌트가 될 수 있는 연결어죠. 그러니까 이 문장부터 또 이제 얘기가 바뀌어진다는 얘기죠. 이야기가 전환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보죠. Attitudes and values, however. 그러나 attitude, 마음가짐과 그 다음에 가치관, 얘네들은 are subjective, 주관적이다. To begin with. To begin with라고 얘기하는 거는 애초부터, 처음부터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얘네들은 마음가짐이라든가 가치관이라는 거는 처음부터 주관적이다. 자, and 그리고 therefore 따라서 they are easily altered. 자, 따라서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쉽게 altered 변한다, 쉽게 바뀐다. 이렇게 되죠. alter, 무엇을 바꾸다 이런 얘기니까요. 자, 뭐 하기 위해서? To fit our ever-changing circumstances and goals. 자, 이 fit은 타동사로 쓰면은 목적어에 적합하다라는 표현이죠. 목적어에 적합하다. 자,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보자면 ever-changing 계속해서 바뀌는 우리의 어떤 상황이라든가 goals 목표에 적합하도록 그들은 즉 마음가짐이라든가 value들은 쉽게 바뀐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주관적이니까 예, 상황과 조건에 맞춰서 목표에 맞춰서 쉽게 바뀐다, 바뀔 수 있다. 자, 그러니까는 지금 이 however라는 이 연결어를 고려했을 때 이 위쪽 얘기는 subjective한 게 아니라 객관적인 게 나오겠네요. 그죠? 객관적인 얘기가 나올 겁니다. 자, 한번 보죠. In physics, 물리학에서 the principle of relativity. 자, 이게 뭐예요? Principle of relativity. 아인슈타인이 얘기하는 거죠. 그 상대성 원리. 그죠? 상대성 원리가 requires that 이하를 요구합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지금 이 물리학, 이 과학 쪽은 일단 subjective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Objective한 거죠. 자, 어떻게 요구하냐 하면, 뭘 요구하냐면 all equations describing the laws of physics. 자, laws of physics 물리학 법칙이죠. 물리학의 법칙들을 설명하는 모든 equations, 방정식들, equation, 방정식입니다. 그런 방정식들이 have가 동사네요. Have the same form, 똑같은 형태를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하네요. Regardless of inertial frames of reference라는 게 밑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건 몰라도 됩니다. 나도 모르겠어요. 뭔지. 관성 좌표계랍니다. 뭔지 몰라요. 나도. 자, 이런 관성 좌표계에 관계없이 어쨌든 이 물리학 법칙을 설명하는 모든 방정식이 어떻다? Same form을 갖고 있다. 똑같은 폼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네요. 자, the formula. 그 공식들이 이렇게 되죠? Formula 공식입니다. 그 공식들이 should appear identical to any two observers and to the same observer in a different time and space. 자, 요런 문장도 좀 잘 봐둬야 되는 게 지금 여기 보면은 and, 요 and 접속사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뭐가 병렬로 돼 있어요?
요게 병렬로 돼 있는 거죠. 지금 요 전치사구 to any two observers, 그 다음에 to the same observers, 요게 지금 병렬로 돼 있는 거예요. 다 어디에 걸려? identical에 걸리는 거죠. identical to, 뭐뭇에 동일한 이런 표현이죠. 1번, 2번 이렇게 보면 자, 그 공식이 여기서 그 공식이라는 거 이제 그 저 위에서 얘기한 방정식들 얘기하는 거죠. 그 방정식들이 일단 어떻게 된다? 동일하게 보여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지금 appear 뒤에 형용사 와서 뭐뭐처럼 보이다. 자, identical to any two observers. 그 어떠한 두 명의 관찰자에게라도 동일하게 보여야 된다. 이런 거죠. 자, 그리고 또 to the same observer. 똑같은 관찰자에게. 근데 이 관찰자 어디 있어요? In a different time and space. 그죠? 그러니까 다른 시공간에 있는 똑같은 관찰자에게도 똑같이 보여야 된다. 이건. 그죠? 뭐 상대성 원리가 뭔지 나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예, 지금 뭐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걸로 뭐 기억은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든지 다 똑같이 적용돼야 되는. 그죠? 자, 1번 문장 볼까요? Thus, 따라서 the same task, 똑같은 어떤 과업, 일이 can be viewed. 자, 간주되어질 수 있대요. As boring one moment and engaging the next. Engage라는 단어 뭐예요? Engage. 자, 이거 동사로 쓰면 뭐뭇을 끌다, 끌어들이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engage A in B 이렇게 썼을 때 A를 B에 끌어들이다. 그래서 A를 B에 관련시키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 표현을 그래서 이렇게 ing 형태로 형용사로 쓰면 매력적인, 끌어들이는 이런 얘기가 돼요. 자, 그러면은 1번 문장이 어떻게 돼요? 똑같은 task가 지금 어떻게 간주될 수 있어? 한순간은 어떠한 순간에는 boring한 걸로, 그죠? 지루한 거, 따분한 걸로, 그리고 the next 다음 순간에는 engaging한 걸로, 매력적인 걸로 여겨질 수 있다. 이렇게 되네요. 자, 앞 내용하고 벌써 확 또 틀리죠. 그죠? 앞 내용은 어디서나 다 같아야 된다. 지금 예. 두 명의 옵저버에게도 똑같은 공식으로 보여줘야 되고 예. 이 똑같은 옵저버가 다른 시공간에 있을 때도 역시 같게 보여야 되는 건데 지금 1번 문장이 어떤 공식을 나타내는 건 아니지만 예. 지금 thus라는 이 더군다나 그죠? 이 thus라고 하는 연결어하고 맞지 않는 거죠. 그죠? 따라서 이렇게 되어 이렇다라고 할 수가 없는 거지.
자, 그래서 결국 답이 예, 몇 번? 1번에 들어가게 되네요. 그죠? 그러니까는 물리학에서 뭐 이 물리학 이 상대성 원리에서 모든 물리학 법칙을 얘기하는 그 공식들이 누구에게나 어디에서나 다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건데 되는 거지만 howeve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예, attitude라든가 가치관이라는 거는 to begin with, 애초부터 주관적이다. 과학처럼 상대성 원리처럼 이렇게 객관적인 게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예, 상황과 목표에 맞춰서 계속 변화하는 상황과 목표에 맞춰서 fit, 그거에 맞도록 어떻게 alter 될 수 있다. 바뀌어질 수 있다. 변화될 수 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똑같은 일이 한순간에는 따분한 일이 된다거나 따분한 일이었더라도 다음 순간에는 예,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일이 될 수도 있다 라고 얘기되는 거죠. 매력적인 일이 될 수도 있다. Engaging. 자, 그러한 예로 지금 이제 2번 문장부터 쭉 주는 겁니다. 계속 가보죠. Divorce, 이혼, unemployment, 실직이죠. 실직, 그리고 cancer, 암, 이런 것들이 can seem devastating to one person. 어떠한 사람에게는 devastating한 것처럼 보인다. devastate, 무엇을 황폐화시키다, 파괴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떤 사람에게는 파괴적인 걸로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지금 이혼, 실직, 암, 뭐 이런 것들이, 큰 질병 이런 것들이. But 그러나 be perceived as an opportunity for growth by another person. 자, 뭐래요? 그렇지만 이제 또 다른 사람에게는 이런 것들이 성장을 위한 기회로 인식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depending on 뭐에 따라서 depending on whether or not the person is married. 자, 그 사람이 결혼을 했는지 아니면 employed 어디 직장을 다니 고용이 됐는지 그리고 healthy 건강한지 아닌지 뭐 이런 marry 했는지 안 했는지 그 다음에 예, 직장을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건강한지 아닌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상황이 바뀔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it is not only beliefs, attitudes and values that are subjective. 자, 이것도 강조 구문이죠, 지금.
It is that 강조 구문이고 지금 주어를 강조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는 신념, 가치관, 그리고 신념, 마음가짐, 가치관 이런 것만이 not only 이런 것만이 subjective한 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our brains comfortably change our perception of the physical world to suit our needs. 이렇게 끊어보면 우리의 뇌가 또한 어떻답니까? comfortably 하다는 건 여기서 이제 편안하게 라기보다도 쉽게, 수월하게 이런 얘기입니다. easily의 뜻인 거죠. 자, 우리의 뇌가 어떻다? 어떻다? 수월하게 우리의 인식을 바꿔. Physical world. 여러분들 physical world가 무슨 뜻이에요? 물리적인 세계를 얘기할 문맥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예, real world를 얘기한다고 봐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세계. 자, 그래서 to suit our needs, 우리의 어떤 필요에 적합하도록, 그죠? 우리의 필요에 맞도록 실질 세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우리 뇌가 수월하게 바꾼다는 거죠. 이 얘기는 저 박스 문장에 나오는 표현하고 이제 같은 얘기죠. 그죠? 우리의 상황과 목표에 따라서 이렇게 좀 마음가짐이라든가 태도, 뭐 가치관 이런 것들을 바꿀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we will never see the same event and stimuli in exactly same way at different tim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똑같은 이벤트와 stimuli라고 얘기하는 거는 복수형이에요. 단수가 뭐죠? Stimulus, 자극 이런 표현이죠. 이게 단수형이고 그러니까 stimuli 하면 자극들 이런 복수형입니다. 똑같은 이벤트와 자극들을 지금 in exactly the same way, 정확히 똑같은 방식으로 다른 시간대에, 다른 시대에, 그죠? 뭐 다른 시절에 똑같이 똑같은 아주 정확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이벤트와 자극들을 그렇게 보지는 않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오늘 좀 힘들었던 일이 예, 나중에 한 1년 뒤에 가면은 추억이 돼서 재밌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고, 그죠? 뭐 그렇게도 될 수 있고, 뭐 좀 힘든 일이지만, 예, 지금 당장은 힘든 일이지만, 내 만약에 이게 나의 발전과 미래를 생각해서 이게 확실하게 뭐가 보장이 되고 막 이런다면 죽기 살기로 또 덤벼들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지문에서는 이런 연결어가 큰 힌트가 됐었고, 그죠? 그리고 특히 이제 요 박스 문장에서 therefore 이후에 그들이 쉽게 이렇게 상황과 목표에 맞춰서 이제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우리 1번 문장에서 한 순간은 따분했다가 다음 순간에는 이제 좀 매력적이더라 라고 얘기하는 이런 부분에서 커다란 힌트가 됐고, 자, 이런 두 가지 힌트에다가 만약에 이제 이게 어려웠고 틀렸다면, 예, 이 engage라는 단어가 engaging이라는 이 단어가 이제 변수가 됐겠죠. 이 표현을 정확히 모르면 예, 또 해석이 안 되고 했으니까, 그죠? 자, 어휘도 같이 잘 챙겨두시고 좋습니다. 자, 문장 삽입에 대한 지문은 예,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보고, 자, 다음에는 이제 글의 순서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얘는 여기서 마칠게요.